여기는 안방. 이런 거 이제 김광민이 모으는 프라모델. 이게 기가 막 지금 사기 힘들어요. 이게 전 세계에 뭐 별로 없다고. 부르는 게 값이려나? <clears throat> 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대충.
물론 억 부르면 억이고 뭐. 이거 더 부르면. 몰라, 요새 뭐 여기 이런 거 빨간 거 이런 거 뭐 한 뭐 이천만 원 넘는다고 하던데.
안녕하세요, 교수님. 우와. 우와. 우와.
어, 전화 왔었네. 됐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 더워. 아, 집이 <clears throat> 여기는 안방. 오늘 날씨가 안 좋네. 황사래나? 안방. 안방 목욕탕. 안방 목욕탕. 여기는 황토방. 황토방. <clears throat> 여기 김광민 영화 보는데 컴퓨터하고 이거 이제 오큘러스
컴퓨터 잘 못하잖아요.
브이알. 컴퓨터 여기 다 자, 자판 있는데 컴퓨터 프로젝터 영화 보는데 컴퓨터하고 이건 피아노. 피아노. 그다음에 이제 여긴 거실.
전망 좋은 거실. 요 정도? 아유, 저 우리 학교 보이네, 동덕여대.
어디요?
저쪽에 그 건물 있어. 저기, 저 뒤에, 저 절, 절 뒤쪽으로 우리 학교에.
음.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방? 방은 이제, 여기는 이제 lp 방. <clears throat> 엘피하고 뭐, 뭐 이런 거. 아, 이거 내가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모으던 lp. 미국에서도 맨날 판가게만 다니면서 막 사고 다니고.
몇, 어, 이게 총 몇 개나 돼요?
아이, 그런 걸 세고 앉았어. 누가 촌스럽게. 뭐 판 많아요. 똑같은 것도 막 여러 장씩 있고. 그래요. 어. 똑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옆에. 많아요. 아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뭐. 어휴, 안 뜯은 것도 많고. 이런 거. 똑같은 거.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네. 안 뜯은 거 막 깨끗한 거. 뭐 영국 거, 미국 거 막 다 있어요. 아, 몰라. 하여튼. <clears throat> 이런 거 이제 김광민이 모으는 프라모델. 이게 기가 막 지금 사기 힘들어요. 십이 분의 만들지도 않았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오리지널. 그대로 있네. 이게 내 중학교 때 나왔나, 국민학교 때 나왔나? 어휴, 그때, 그때 나온 거. 그 버전으로. 어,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이거 다. <clears throat> 십이분의 일 만들기. 뭐 꼭 그런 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lp가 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와인. 안에 이거 보통 공중파에서 이거 공개 안 하는데 살벌한 와인들. 아니 이거 뭐 얘기하면 강도가 들어서 안 돼. 하여튼 와인이 있어요. 누가 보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열, 아, 이거 찍지 마. 여기 비밀이에요, 열쇠. 여기 있는 거 알면 안 돼. 아, 어휴, 살벌한 거 하나만 보여줄까? 이런 거? 이거 떨어뜨리면 큰일 나지.
이천, 이천 년도에 나온 르로아에서 나온 꼬르똥 샤르마뉴. 크, 이천, 이게 전 세계에 뭐 별로 없다고 부르는 게 값이래나? <clears throat>
어, 어느 정도예요?
예?
어느 정도의 가격이?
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대충.
물론 억 부르면 억이고 뭐. 이거 더 부르면. 몰라, 요새 뭐 여-, 여기 이런 거 빨간 거 이런 거 뭐 한 뭐 이천만 원 넘는다고 하던데. 아, 몰라, 됐어. 아, 르로아 뭐. 아, 이게 방송에 어디 나오면 강도가 들까 봐. 하지 마, 이거. 하지 마요. 사실은 한국에서 잘 몰라서 그렇지 이런 게 죽이는 거지. 꽁떼스 보게 무진니. 크, 이거 끝나지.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래도 이게 아주 죽여. 이게 르로아급이지. 그랑꼬르 무진니. 이천일. 아유, 넘어가자고. 아이고, 와인으로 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거 어디 갔어? 어허. 열쇠. 열쇠 없어. 아, 여기 놔놨다. 큰일 날 뻔했다. 자, 여긴 보여주지 마요. <clears throat> 여기 안 돼, 큰일 나지. 어, 이 열쇠 어디다 놔뒀는지 반, 아니, 아니, 나중에 딴 데 하면 되니까. 뭐 이런 데도 이제 장비들, 뭐, 뭐 씨디도 있지만, 뭐 이제 조막조막하면 이런 데 다 있어요.
와, 다리미는 몇 년 쓰신 거예요, 다리미?
자동차도 있고. 다리면 뭐 오래, 오래된 거 아니에요, 저거. 이렇게 해서 밑에다. 아니, 가만있어. 내가 저쪽 방으로 가야지. 여기 뭐 lp 뭐 대충 그런 방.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엄마가 쓰던 자개장인데 구석에 놔뒀네, 이걸. <clears throat> 여기 유리 있는 건데 유리, 유리가 떨어졌어요. <clears throat> 이 방은 이제 옷방 겸 뭐, 여기에도 또 우리가 열어보면은 이제 다 있어요.
우와.
여러 가지. 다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빈 박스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뭐 여기에도 뭐 또 뭐 있고 그래요. 서랍에도 또 많이, 아, 아 이건 오디오고 서랍에도 많이 또 있어요. 음, 음, 다 있지. 아유, 그만 봐, 그만 봐. 아이, 아이고, 아이고. 이제 여기는 이제 레고, 레고 뭐 책, 책 같은 거 하고 뭐 레고 뭐. <clears throat>
어, 다 뭐 하시려고?
아, 이제 만들든지 뭐. 요게 전자레인지가 이제 얘가 내가 스물 살인가 스물한 살 때 그 엄마가 산 건데, 이게 그때 테레비에 나왔는데 알아봤더니 어, 두 번째 모델인데 삼성에서 나온 거. 작동이 잘 돼요. 내가 지금 누가 저길 에어프라이기를 사줘갖고 할 수 없이 내가 나눴는데, 그래갖고 그때 삼성에서 이걸 보고 이걸 자기네들이 전체 주면 삼성에서 두 가지 전자제품 두 가지 골라면 제일 비싼 걸로 주겠다 그러고, 가만 생각하니까 냉장고하고 에어컨만, 아, 에어컨이 아니지, 냉장고하고 뭐지, 에어컨이 냉장고랑 어, 그것만 달라 그래도 오천만 원이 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걸로 바꿀 걸. 아이, 그냥 됐다고 그랬더니 매우 후회돼요. 지금이라도 삼성에서 생각 있으시면, 왜냐면 안 망가졌으니까 자기들이 갖다, 이 귀하거든. 깨끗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도 다 있는 거예요. 빈 박스가 아니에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아이고, 이거 왜 안 나와? 다 있는 거예요. 비행기. 응. 다 있어요. 이거 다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렇지. 아, 그거는 내 저 밖에도 있는데, 그, 우리 엄마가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사준 건데, 그 소니에서 나온 건데, 그 좀 옛날 거예요. 근데 이제 저거 망가지면 내가 여기 있는 부속 빼서 고쳐 쓰려고 몇 개 사놨어요. 여기도, 여기 또 있어. 여기 두 개나 더 있네. 음, 음, 똑같은 거. 음. 이제 부, 부속이 없으니까 이런 거, 옛날 거는. 그래서 뭐 고장 나면 이제 가, 갈아 끼려고. 저기, 여기 있어요. 여기서 원래. <clears throat> 소리 나요. 뭐 씨디도 이렇게 틀면 나고, 에프엠도 잘 나오고. 왜 안 나와? 나오죠. 이렇게.
와,
라디오도 잘 나와요. 에프엠. 카세트, 이건. 카세트 이제 틀면 나와요. 또.
좋다.
좋지. 카세트도 이제 또 틀으면, 아, 여기 있네. 뭐가. 그럼 카세트. 야, 나오잖아. 카세트. 요건 씨디. 얘보다 얘가 더 커. 카세트 될 거가. 더 비싸. 낯감 있지. 비싼 거. 이건 씨디.
이건 카세트. 뭐 이렇다는 거예요. 조그맣게 틀어놓을까?
아니, 아니요.
틀지 마요.
네.
싫음 말고.
음식할 때. 근데 굉장히 지저분한데요?
뭐가요?
여기는.
아, 근데 뭐 약 먹는 거? 아니, 뭐 혼자 사니까 그렇지. 뭐 지저분해. 이거 누룽지. 누룽, 내 숭늉 만들어 먹거든. 뭐, 이거 와인 따게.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아, 요거 좀 잠깐 닦아야 돼. 안 돼. 뭘. 아, 이거 몸무게 재는 거야, 이거. 이거 누르면 제로 되어 올라가면 몸무게 나오는 거야. 자기도 한번 올라가 봐. 난 엄청 나오지. 옷도 입었는데. 벗고 찍어야 되는데. 원일 거 좀 많이 나온다. 으악! 팔십오. 그러니까 이거 벗고 찍으면 훨씬 덜 나와, 이거. 팔십삼, 뭐 이렇게 될 거야. 뺀 거야, 이거.